이런 식으로 묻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 털어서 또 이제 계란으로 가시고, 이때 무조건 넓은 접시에서 다 하셔야 돼요. 전들은 항상 넓은 접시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좁은 접시에서 하시면 시간 오래 걸려요.
음.
그리고 우리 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전들은 항상 시간이 모자라요. 그쵸? 전을 시간 여유 있게 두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네, 얇게 다 털어내주시고.
아가씨 오늘 바쁘겠어.
바빠, 바빠, 바빠. 아,
그래서 전번에 잘 하시지 않았나요? 어저께 다 잘 냈죠?
와,
그랬던 것 같은데.
계속 시간 안 돼요. 아, 계속 시간 안 돼요.
네, 시간은 안 되고 있죠, 지금. 어떡해.
아, 어, 그러니까.
큰일이네. 시험장에서 어떻게든 제출만 하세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들 만들었는데 제출 안 하면 평가를 못 받으니까 그냥 시간 다 되면 내버리기도 하고.
어,
그리고 저도 예전에 시험장에서 이제 제가 내려갔는데 제 앞에서 문 닫아버리더라고요.
어.
네.
아, 시간 다 됐는데.
네.
어,
조금 더 안 봐줘요, 사실. 아니면 지방 가면 좀 봐주더라고요. 지방 가면요, 몇 번 더 불러주더라고요.
예.
못 낸 사람 내라고. 근데 서울 갔더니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냥 시간 되면 그 앞에 닫는 문이 있거든요.
아, 다 시간 되면.
닫아버려요.
아,
그래서 제가 들고 왔는데 제 앞에서 닫고서 안 열어주더라고요.
지방 가야 되겠다.
그럼 끝나요.
냉장고
<laughs>
그러면 설거지 하고 와야 되죠.
그쵸. 그냥 설거지만 하고 나와야 되죠.
어, 어, 그러면 나오겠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열받아서 어차피 떨어졌으니까 설거지 제대로 안 하고 나와요.
아, 그러겠죠.
<laughs> 네, 설거지도 안 하고 그냥 나와버려요.
<laughs>
음, 속상하니까.
한 분들이 이게 시간이 안 되더라고.
네, 어차피 못 붙었는데 내가 이거 뭐하러 치워 이러면서 그냥 나와버려요. 그리고 밥 태우신 분들, 고기 냄비 쓰다가 밥 태우신 분들 아예 안 닦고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냄비 가져가야 되는 이유가 다 그것 때문이에요.
음, 음,
<laughs> 거기도 냄비 있는데, 그래서 어떤 분은 그 냄비가 깨끗해서 그것도 썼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깨끗한 경우는 사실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이제는 완성 접시는 바로바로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태우지 않게 오늘도 하셔야 돼서 익으면 그냥 바로 여기다가 옮겨주시면 되시고, 그래서 앞뒤로 계란 다 묻히시면 돼요. 푹 묻혀주시고, 그다음에 우리 전들은 노릇노릇하게 하는 전이 없어요. 그래서 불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근데 한국 사람들 전 하는 거 보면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하거든요. 근데 시험이다 보니까 그냥 계란색만 노랗게 해서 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시고, 자, 이제 기름은 그래도 지단보단 좀 넉넉히 해주셔야 돼요. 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안 타게 하시려면요, 기름 좀 넉넉히 하시고요. 기름은 나중에 닦아낼 수도 있어요. 키친타월 이용해서 닦는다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안 타게 하실 분들, 내가 잘 태우고 못 하신다 그러면 기름을 좀 넉넉하게 하세요. 아니면 좀 흥건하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중에 좀 닦아내서 제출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불은 최대한 약불 켜세요. 그래서 약불을 켜셨으면 이제는 계란물 얇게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려볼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다 붙어요. 아니면 계란물 여기 조금 더 칠해주셔도 상관없고요. 이런 식으로 다 올려주세요. 물 살짝 뺄게요. 모양도 안 잡았는데 벌써 익어가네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 그래서 이런 데 사이에 좀 붙이고 싶으시면 젓가락으로 계란을 찍어서 메꿔주시면 돼요. 이것도 올려주시고, 한꺼번에 8개가 다 올라간다! 그럼 올리시면 되는데 잘 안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두 번 나눠서 많이 합니다. 예전에는 후라이팬이 24cm밖에 안 됐었거든요. 지금 24cm 있으신 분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한 4개 정도 올라갈 거예요. 어차피 근데 26cm라 해도 8개 한꺼번에 올리기 좀 벅차요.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이제 살짝 눌러주시고, 수저에 기름을 칠하신 다음에 살짝 눌러주세요. 예쁘게 평평하게 잡히면 좋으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지저분하게 계란물이 나왔으면 수저로 끊어주시고요. 또 우리 나무 수저 있죠? 요거 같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됐으면 불을 살짝 꺼주시고요. 지글지글 소리 나면 타는 거예요. 우리 근데 탄다는 기준이 뭐냐면요, 집에서 먹는 그 노릇하게 먹는 그거부터 탔다고 해요. 저는 거의 이제 계란 노란색만 되면은 거기서 그만하셔야 되시고, 생선은 다 익고 계란 노란색만 되면은 빼시면 돼요. 그래서 뒤집을 때는 여기가 잘 안 붙었네요. 두 개 같이 이용해서 붙여주시고 살짝 켤게요. 열이 떨어졌네요. 그래서 껐다 켰다 하시면서 이 미지근한 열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된 거부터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태우지 않고 계란만 노란색 됐을 때 뒤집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는 거 먼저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생선은 다 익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생선 덜 익을까 불안하시면 껍질 쪽을 조금 많이 익히시면 돼요. 이것도 뒤집어 볼게요.
여긴 잘 안 떨어지네요. 조금 더 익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 껍질 쪽을 살짝 더 익혀주시고, 계란이 덜 익었네요. 좀 밀어주시고, 또 이것도 살짝 익혀주시고, 여기도 계란이 덜 익었네요. 좀 누를게요. 불은 끄고 계속 껐다 켰다 유지하시면서 익혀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저도 껍질 쪽을 조금 많이 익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껍질 쪽 익혀주시고, 여기가 껍질 쪽이죠. 그리고 이건 아직 뒤집지 못했네요. 불 다시 켜주시고, 이렇게 해서 껍질 쪽만 살짝 더 익혀가지고요. 생선을 완벽히 익힐게요. 그리고 계란은 덜 익은 데 없이 해주시고. 그래서 불 다시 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앞뒤로 했을 때 색깔 나지 않게 이렇게 계란만 노란색 될 수 있게 해주시면 다 된 거예요. 이거 좀 덜 익은 것 같나요, 고기? 약간 집에서 먹을 때는 그런 느낌 좀 있게 익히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됐으면요, 이거 다 된 거예요. 최대한 태우지 마세요. 그래서 됐으면 이제 예쁘게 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씩 그냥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왜요?
아,
<laughs> 최대한 예쁘게 하세요. 네.
안 익을까 봐 걱정.
<laughs> 괜찮아요. 저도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완전 정사각형 딱 맞추지 못해요. 그래서 됐으면 나머지 하실 때 기름 더 두르시고 좀 넉넉 해주시고요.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계란물 잘 칠해주시고, 저는 이제부터 조금 찢어진 거니까요. 계란물 잘 칠해서 붙이도록 할게요. 여기 사이사이 공간 계란물 칠해서 메꿔주시고, 아직 불 안 켰어요. 그래서 모양부터 먼저 잡을게요. 그래서 익으면은 요걸 못해요. 그래서 익기 전에 좀 해주셔야 돼요.
마지막 거는 조금 여기 부분은 아까 썩은 부분에서 살이 많이 없었던 걸 붙이느라고요. 계란물을 좀 이렇게 많이 칠해주시면 돼요. 됐으면 이제 익혀볼게요. 지저분한 계란물 살짝 수저나 젓가락으로 끊어주시고 또 수저 이용해서 눌러주세요. 평평하게 예쁘게 잡아주시고 다 잡혔으면 이제 살짝 익었을 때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지저분한 계란물 있으면 살짝 끊어주시고 불이 세면 불 좀 줄이시고 불 좀 아예 끄세요. 끄고 미지근한 열 유지하시면서 우리 지단할 때 그 미지근한 열 있죠. 그래서 손바닥을 계속 올려서 확인하세요. 뜨거운지 미지근한지. 그래서 이 미지근한 열로 계속 해주시면 돼요. 조금 덜 됐네요. 요게 됐네요. 조금 됐네. 이건 덜 됐네요. 또 계란을 많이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굳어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태우지 마시고 탔어도 껍질 쪽을 좀 태우시면 돼요. 또 누른다고 눌렀는데 안 잡혔네요. 덜 익었을 때 뒤집어 버렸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잘 익혀주세요. 계란 안 익은 데 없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된 거 있으면 또 건져주시고, 그래서 살쪽이 보이게 담아주시고, 얘도 아까 지저분한 거 붙였는데 그래도 많이 붙었죠. 계란으로 예쁘게 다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아까 살을 잘 못 쪘다고 해서 그냥 지저분하게 냈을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계란으로 가려서 예쁘게 붙여내시면 돼요. 계란 투명한 건 덜 익은 거예요. 이런 데만 살짝 더 익힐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최대한 계란 익혀 오셔야 돼요. 또 익혀주시고 이제 불 살짝 끄고 또 여기도 다 익혀주시고. 그래서 됐으면 여기로 내는 게 좀 더 여기가 껍질 쪽이죠. 근데 살 쪽으로 이렇게 맞춰주시고. 그래서 8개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그래서 생선전은 완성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8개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찌개 가져오셔서 식었으면 한번 데우시면 돼요. 시간이 있다 그럼 좀 데워주시고. 그래서 저도 한번 데워볼게요. 그래서 부글부글 끓기만 하면 바로 꺼주시면 돼요. 그리고 담을 이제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 밑에 행주 하나 깔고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이때도 혹시 끓었는데 불순물 나오면 제거를 해주시고요. 근데 저는 아까 마지막까지 제거를 했기 때문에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국물은 요 정도로 맑게 돼 있어요. 그리고 호박도 너무 색깔 변하지 않은 채로 이렇게 다 익었는데 푸른색 유지하게 이렇게 맞춰서 내시면 되시고, 자, 이제 점점 끓고 있죠. 저는 여기서 그만 끌게요. 그래서 따뜻하게 데웠다 셈치고 이제 담아보겠습니다. 일단 머리를 담아주시고요. 머리 먹기는 하는데 머리에 살 별로 없어도 먹긴 해요. 머리는 국물을 시원하게 내기 위해서 이거 했던 거라 머리는 좀 징그럽잖아요. 그래서 안 보이게 머리 먼저 밑에 깔고서 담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설거지 계속 쓰세요. 머리는 안 보이게 담아주시고, 그 다음에 살이 이제 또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살을 위에다가 다 덮어가지고 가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호박은 호박끼리 모아주시고, 항상 우리 담을 때는 무조건 이거 해요. 담는 게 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재료끼리 모아서. 이거 안 하시면 찌개는 끓여놨을 때 다 똑같아요. 몰라요. 시간 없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쑥 부어서라도 내셔야겠지만 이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여기서 점수가 많이 판가름이 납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다 예쁘게 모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세워주셔야지 건더기가 잘 보여요. 국물 부었을 때 이렇게 예쁘게 모여있나 보이려면 이렇게 세워서 담으셔야 돼요. 다음에 두부도 같이 세워주시고, 두부는 여기다 같이 세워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예쁘게 젓가락을 이용해서 담아주시면 돼요. 담는 게 제일 오래 걸릴 것 같죠? 끓이는 것보다. 끓이는 건 이제 끓이는 동안에 다른 작업도 하시고 이러면 되는데 이게 좀 오래 걸리네요. 아이고, 얘는 부셔져서 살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최대한 예쁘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고추. 고추는요, 홍고추랑 그다음에 청고추랑 이렇게 하나씩 가운데 고명처럼 올려주시면 돼요. 예쁘게. 나머지 다 일일이는 다 못 올려요. 그리고 파도 이렇게 가운데 조금 몇 개 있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국물 해주시는데 우리 항상 국물류는 여기다 버릴게요. 국물류는요, 200ml 이상을 담아내셔야지 안 그러면 또 빵점 처리가 돼요. 근데 200ml는 뭐냐? 이게 한 컵이 200ml잖아요. 이거 하고 좀 더 담으셔야 돼요. 여기서 또 국물을 이 재료들이 먹기 때문에 이거 하고 조금 더 담으시고 이걸로 담아요. 국자 따로 없죠, 우리 제공 도구에. 그러면 이걸로 담으시면서 양을 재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어느 정도 국물 깔려 있거든요. 이것까지 해가지고 감안해서 200ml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양을 재면서 담아주시고, 우리 이론책에서 기억나세요? 국물 비율, 찌개하고 국하고. 찌개는 3분의 2가 건더기고요. 국은 3분의 1이 건더기였어요. 그것도 맞춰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200ml하고 요 정도 담으면 좀 더 넉넉하게 담은 거고요. 그래서 요 정도 보통 담으시면은 비율이 맞습니다. 그러면 지저분한 건더기 너무 많아서 다 못 담아내겠다, 이거 다 못 건지겠다 하시면은요, 요 정도만 얼추 담아내셔도 되시고, 이 국물은 다 담진 않아요. 그리고 쑥갓 같은 경우에는요, 뜨거운 국물에 한번 적셔서 숨만 죽이고요, 죽되지 않게. 그래서 이런 데다 꽂아주시고, 그래서 좀 살아있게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담으시면 완성이에요. 그래서 재료들이 이렇게 다 세운 게 보여야 돼요. 보일 정도의 국물량 맞추시고, 국물은 이렇게 맑게 내시고. 네, 이제 만드세요.